음이 아닌 모든 정수 n에 대해서 다음이 정수임을 증명한 것이에요. 수학적 귀납법은 증명하고자 하는 음이 아닌 모든 정수 출발, 음이 아닌 정수 출발은 여기도 힌트가 나와 있지만 영부터죠. 그래서 n이 영일 때부터 증명하면 영은 정수니까 주어진 식은 성립해요. 그리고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일 때 식을 이용해서 n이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도 성립한다고 증명하게 되거든요. 자, 그럼 n이 k일 때 식이 지금 없어요. 어, n이 k 플러스 일일 때의 식이 성립한다라고 끝냈기 때문에 이 나 자리에 들어갈 것은 k 플러스 일입니다. 그런데 n이 k일 때 성립하는 식을 이용해서 이걸 증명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k일 때의 식이 없어요. k일 때 식을 한번 적어보면 여기 이 n자리 부분에 k를 넣어서 적은 거겠죠. 그리고 이 값이 정수임을 이용을 해요. 어, 그렇다면 이것이 등식으로 성립되는 부분에서 다가 바로 k일 때의 식이군요. 이것이 정수이므로 란 말이 있으니까요. 음, 다는 바로 이것이에요. n이 k일 때의 식요. 그렇다면 정말 이 다 더하기 이것으로 위의 식들이 정리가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우선 이 다를 골라내봐요. 오분의 k 오제곱, 이분의 k 네제곱, 삼분의 k 세제곱, 마이너스 삼십분의 k 여기까지. 그러면 다른 부분을 정리했을 때 얘가 나와야겠죠? 그쵸? 확인해보면 첫 번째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적어볼게요. 오로 이거 전부 나눠가지고요. k 네제곱, 오분의 십 케이 세제곱은 이 케이 세제곱, 오분의 십 케이 제곱도 이제 이 케이 제곱, 오분의 k니까 k 플러스 오분의 일. 두 번째도요. 여기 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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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따로따로 적어보면 이 케이 세제곱 플러스 삼 케이 제곱 이 케이 하고 이분의 일이죠. 세 번째도 이렇게 적어봤을 때 케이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삼분의 일이죠. 남아있는 것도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까지.
자, 이들을 다 정리했을 때 이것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기 다 제외하고 는이 되는 거죠. 케이 네 제곱이죠. 사 케이 세제곱, 육 케이 제곱, 또 이게 사 케이. 자, 이제 요것만 정리해보면 되는데요. 삼십분의 일로 통분하면 오분의 일은 육, 이제 삼십분이니까 십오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일이에요. 어떤가요? 삼십일에서 일 뺀 삼십 맞죠? 그래서 이 값도 마지막 일까지 딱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이 다 더하기 요것 성립하는 거 알았고, 구조를 확실히 알고 있다면 어, 이거 이제 정리를 다 통분해보지 않아도 충분히 이 는이 되기 위해서는 이 케이일 때의 유식이라는 거 유추할 수 있겠죠. 이제 가에 알맞은 수를 영, 에이라고 하고 에프케이는 케이 플러스 일, 지케이는 다식이죠. 그러면 A 더하기 영 더하기 에프일은 이, 지일은요 다에다가 일 대입해보면 오분의 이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 이렇게 계산했던 게 아까 일이었죠. 정답은 삼.